유월 첫째 주 매물입니다. 이번 주 매물은요, 힐스테이트 송도더테라스 백오 동 초고층 팔십사 에이 쓰리 타입이고요. 프리미엄 육천만 원의 분양가로 거래 가능합니다. 영상 순서는요, 매물정보, 입지환경, 단지정보, 그리고 학군정보 순서대로 소개됩니다. 힐스테이트 송도더테라스 백오 동 초고층 팔십사 에이 쓰리 타입은요, 로얄 매물로 달빛공원 및 송도 시티뷰를 구경할 수 있는 집이고요. 역세권입니다. 프리미엄 육천만 원과 분양가로 거래가 가능합니다. 입지 환경은 어떨까요? 이십 년 십이월 랜드마크 시티역 개통이 확정되어 있습니다. 주변에 센트럴파크가 위치하고 있으며 다양한 상업시설 및 복합 쇼핑센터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신설 초등학교 배정 확정은 물론 차별화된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총 아홉 개 동 이천칠백팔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힐스테이트 송도더 테라스는요, 이천이십 년 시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지하철에서 아파트까지 도보 삼 분 걸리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. 학군 정보입니다. 아암초등학교와 신곡중학교가 배정 예정입니다. 아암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오 분 거리 위치하고 있고요. 신곡중학교는 마찬가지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입주 시기에 맞추어서 개교 예정입니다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유튜브에 힐스테이트 송도더테라스 송도 미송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